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티비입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대상자분들이 연금을 받지 못하는 이유 및 앞으로 기초연금을 모두 지급하는 이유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큰 힘이 됩니다. 현재 기초연금은 칠백만 명의 어르신들이 받으셔야 하지만 실제로 약 삼십사만 명의 어르신들이 기초연금을 지급받지 못하고 계신데요. 기초연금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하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인 어르신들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는 신청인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 인정액이 단독 가구 이백십삼만 원, 부부 가구 삼백사십만 팔천 원 이하가 대상입니다. 기초연금 수급 대상이 되시면 단독 가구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 부부 가구 오십삼만 오천육백팔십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 육십오 세 이상 칠십 퍼센트 어르신들께 지급해야 할 기초연금의 실제 지급률이 매년 그 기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의 기초연금 수급자 현황 자료에 따르면 지난 사 년간 기초연금은 평균 육십육 퍼센트에서 육십칠 퍼센트 정도의 실제 지급률을 기록했습니다. 매년 삼 퍼센트 내외 약 삼십만 원 정도의 어르신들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받지 못하는 일이 발생해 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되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을 신청하지 않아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기초연금은 신청 주임으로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전달 일 일부터 신청 가능하며 늦어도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까지는 신청해야 제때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오십구 년 팔월생인 어르신의 경우 전달인 칠월 일일부터 신청 가능하고 늦어도 팔월 삼십일일까지는 신청하셔야 혹시라도 기초연금 신청 결과가 늦게 나오더라도 나중에 팔월부터 소급해서 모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변 지인이나 주민센터 담당자의 불확실한 정보에 현혹돼서 기초연금 신청을 망설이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늦지 않게 무조건 신청하셔야 하고, 혹시 기초연금에 탈락하셨어도 매년 일월 재신청하셔서 매년 새롭게 변경되고 있는 기초연금법의 새로운 선정 기준에 따른 재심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기초연금의 정기조사는 상반기 사월에서 유월, 하반기 시월에서 십이월 연 이 회 실시하고 있으므로 혹시 소득과 재산이 줄었을 경우 즉시 재신청하셔야 몇 달이라도 빨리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직역연금 수급권자의 기초연금 제외 때문입니다. 현재 직역연금 즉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별종 우체국연금 수급권자 및 그 배우자는 원칙적으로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국회에는 직역연금 수급권자라고 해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된다면 기초연금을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한 후 지급하자는 기초연금법률 개정안이 발의될 상태이긴 하지만 개정안이 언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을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정부에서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 선정을 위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의 기준을 정할 때 어차피 신청조차 할 수 없는 직역연금 수급권자와 그 배우자만큼의 비율은 미리 제외해야 하지 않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기초생활수급자 때문입니다. 생계급여를 받는 기초생활수급자에 있어 기초연금은 줬다 뺏는 그림의 떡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기초생활수급자가 기초연금을 받으면 받은 만큼을 모두 소득인정액에 반영해서 생계급여를 감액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초연금 때문에 소득인정액이 늘어나면 의료급여, 주거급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최빈곤층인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들께서 기초연금을 신청조차 못하고 계신 겁니다. 따라서 기초연금 사십만 원 이상 노인 전체 지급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생계급여와 기초연금을 연계해서 감액하는 규정부터 하루빨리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초연금이 왜 칠십 퍼센트에게 지급되지 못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드렸는데요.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에게 지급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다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수급자 선정을 위해 투입되는 행정비용 때문입니다. 기초연금을 받는 칠십 퍼센트와 못 받는 삼십 퍼센트를 구분하기 위해 신청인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도 모두 조사해서 소득 인정액에 반영해야 합니다. 따라서 각 시군구의 행정복지센터, 국세청, 법원, 국민연금공단 등 수많은 인력과 예산이 소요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난 이 년간 선택적 복지를 주장하는 정부, 여당과 보편적 복지를 주장하는 야당인 민주당이 한치의 양보 없이 팽팽히 맞서 왔습니다. 하지만 선진국에 진입했다고 자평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연금 지출은 국민 총생산 지디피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에 그치고 있고, 이는 오이시디 평균 구 점 이 퍼센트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사회보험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는 독일의 경우 보험료의 삼십 퍼센트를 국가 재정으로 부담하고 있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 것과 비교한다면 우리나라의 연금 지출 삼 점 오 퍼센트는 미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에는 매년 십조 원씩 세금을 투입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연금 재정의 고갈을 운운하며 노인 빈곤율에 대한 정부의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무책임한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을 노인 전체 지급해야 하는 이유 세 번째, 너무 적은 국민연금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제도는 천구백팔십팔 년 처음 시행됨으로써 국민연금 수급률이 삼십팔 퍼센트에 그치고 있고 월 평균 수급액도 육십삼만 원 정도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사실 평균은 월 육십삼만 원이라고 하지만 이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월 사십만 원 미만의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 것을 고려한다면 사실상 연금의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최근 국회에서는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 현행 사십 퍼센트를 사십삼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인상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소득 대체율이란 은퇴 전 평균 소득 대비 은퇴 후 국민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비율입니다. 따라서 은퇴 전 평균 소득이 삼백만 원이었다면 소득 대체율은 이십, 십 세에서 육십 세까지 사십 년간 국민연금에 가입했을 때의 비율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평균 가입 기간이 이십 년을 조금 넘어선 정도인 것을 감안한다면 소득 대체율도 그 절반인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아직 사십 년도 되지 않은 국민연금을 가지고 소득 대체율을 운운하며 어르신들을 기망하는 정책은 반드시 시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기초연금은 노후 생활 안정을 위한 노인수당이자 사회수당입니다. 따라서 노인 전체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것이 어렵다면 신청하지 않아도 국가가 의무 지급하는 방안을 찾아서 칠십 퍼센트만이라도 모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기초연금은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가 받을 수 있으나 실제로는 그 기준에 맞지 않는 삼십사만 명의 어르신들이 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주로 신청하지 않거나 직역연금 수급자와 기초생활수급자의 경우 제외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효율적인 신청 시스템과 제도 개선을 통해 더 많은 어르신들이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기초연금 모두 지급 관련 여러분의 생각과 개정 방향에 대해 댓글로 의견 주시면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